안녕하세요. 유앤제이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호입니다. 오늘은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인구의 80% 이상이 평생 한 번 이상의 요통을 경험한다고 하는데요. 허리 통증의 원인에는 추간판 탈출증, 협착증, 전방전이증, 측만증 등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을 가지신 분들은 허리 통증과 하지 방사통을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그런데 진료하다가 보면 MRI가 심각한데 의외로 허리 통증이 없이 잘 지내신 분들이 있고, 반면에 MRI는 멀쩡한데 허리 통증 때문에 잠도 못 이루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떤 무엇이 이런 통증의 차이를 만드는 것일까요? 첫 번째 환자분은 수개월간의 허리 통증으로 내원하신 젊은 여자분이신데요. MRI상 특별한 문제가 없으신데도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다고 하십니다. 두 번째 환자분은 허리 통증이 전혀 없으신 60대 남자분이신데요. 건강검진하면서 촬영한 허리 MRI상에서 추간판 탈출증이 발견되었다고 내원하셨습니다. 내원 당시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가 없고 허리 통증도 전혀 없으신 상태였습니다. MRI상 분명히 두 번째 환자분이 상태가 더 좋지 않은데 왜 통증은 첫 번째 환자분이 더 심할까요? 바로 코어 근육의 차이 때문입니다. 두 MRI를 비교하면 척추를 감싸고 있는 코어 근육인 요근, 요방형근과 요추다혈근, 최장근, 엉덩갈비근으로 이루어진 척추 기립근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의하면 허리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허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허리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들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허리 운동은 dead bug이랑 bird dog이라는 운동인데요. 각각 허리 상황에 맞게 초급, 중급, 상급으로 나눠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급 허리 강화 운동은 현재 병원에서 주사치료나 시술 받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운동이고, 허리 통증이 심해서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도 적합한 운동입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팔도 어깨 넓이로 벌리고 허리를 일직선으로 세웁니다. 이 상태에서 시선은 매트 끝을 향하고 한쪽 팔씩 앞으로 쭉 뻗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양쪽 팔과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고 팔만 위로 뻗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팔이 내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10회씩 해보겠습니다.
중급 허리 강화 운동은 현재 허리 통증이 많이 완화되어 도수치료나 물리치료 등으로만으로도 허리 통증이 관리되고 일상생활이 가능하신 분들에게 적합한 운동입니다. 자세는 초급 자세와 똑같고요. 이 자세에서 다리만 뒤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뒤로 뻗는 것이지 다리를 위로 쳐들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초급 자세에서 다리만 밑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가 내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10회씩 해보겠습니다.
상급 허리 강화 운동은 현재 허리 통증이 전혀 없으신 분들이 허리 부상을 예방하거나 허리 코어 근육을 더 강화하기에 적합한 운동입니다. 상급 허리 강화 운동은 초급 운동과 중급 운동을 동시에 시행하시면 됩니다. 팔과 다리를 동시에 반대 방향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허리가 땅에서 떨어지지 않는 범위까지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각각 10회씩 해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통증이 심해서 주사치료나 시술을 받고 계신 분들은 초급 운동을 하시고, 도수치료나 물리치료 정도로 통증이 조절되고 일상생활에 약간의 불편함만 있으신 분들은 중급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리 통증이 전혀 없으신 상태로 허리 부상 예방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허리 코어 강화 운동을 위한 상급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을 단계별로 10회씩 3세트 하루 3번 하시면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에서 탈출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